안녕하세요, 듬직입니다. 비주류이지만 비주류 아닌 듯 이제는 인기가 꽤나 많아진 스쿼드인데요. 바로 사백오십 조 아틀란타입니다. 베르가모 칼초로도 알려져 있거든요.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쯤은 써봐도 좋지 않을까. 먼저 키퍼는 후이 파트리시우입니다. 예전부터 무난하다는 평이 많은 키퍼죠. 포르투갈에서도 은근히 쓰이는 픽인데요. 쿠르투와 같은 일 티어 성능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선방과 안정감은 있는 그런 무난한 키퍼 픽인 것 같아요. 수비는 루제리와 코스누입니다. 콜라시나츠나 짐시티, 바스토니 같은 선수들 쓰는 경우도 많긴 한데 오늘은 제 취향대로 수비 조합 넣어봤어요. 루제리는 이제 성능 풀터백으로 유명하죠. 호마케미에서도 한 자리 꼭 쓰이거든요. 제 생각에는 절대 뻥스탯은 아닌 것 같고 스탯 그대로 성능이 나오는 것 같아서 정말 강추드리는 풀터백입니다. 짝으로 코스누는 아틀란타의 뤼디거죠. 국화를 구할 수만 있다면 꼭 넣어보시고요. 피지컬이나 속도, 수비 능력을 고루 갖춘 나름 가성비 좋은 만능형 수비수이지 않을까. 풀백은 콜라시나츠와 차파코스타입니다. 콜라시나츠에서 흠칫하신 분들 계실 텐데 저도 루제리랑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원래 같으면 둘이 자리를 바꿔야 될 것 같아서요. 그런데 왜 이렇게 배치를 했냐면 루제리가 훨씬 비싸다 보니 풀백에 넣긴 아쉽더라고요. 콜라시나츠가 속도나 공격적인 면은 아쉽지만 수비력이나 피지컬은 확실하니 수비적인 풀백으로 써보셔도 좋을 듯해요. 오른쪽 차파코스타는 이미 일 티어 성능이죠. 물론 무난하다는 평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아틀란타에서는 종결급 풀백이지 않을까. 속도부터 공수 밸런스가 꽤나 좋고요. 볼란치에 써야 하나 고민이 될 만큼 성능이 괜찮으니 꼭 한 자리 넣어보셔요. 중원은 에데르송과 더론입니다. 에데르송은 아주 큰 키는 아니지만 체감이나 활동량이 좋다 보니 중원에서는 환영받는 선수 중 하나죠. 약발이나 감아차기 같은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 외의 장점이 워낙 매력적이다 보니까 꼭 써보면 좋을 선수고요. 오히려 짝으로 더론이 애매하죠. 뭔가 안 쓸 수가 없어서 넣긴 했지만 햇빅을 비롯한 단점이 조금 커서요. 그래도 수비 능력이나 감성은 좋으니까 에데르송을 믿고 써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 이어서 이 팀의 재미를 책임질 공격진입니다. 먼저 윙에는 루크먼과 오르솔리니입니다. 루크먼은 아마 이 팀에서 제일 좋은 픽 같은데요. 침투나 속도, 그리고 체감이나 슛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일 티어 성능이고요. 나름 완성형으로 쓸 수 있는 픽인 듯해요. 개인적으로는 투톱으로도 좋다고 봐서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겠어요. 반대편 오르솔리니는 호불호가 갈릴 텐데요. 우선 미패도 없고 체감도 둔해서요. 윙 체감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거든요. 그런데도 넣은 이유는 슛이나 헤더 같은 공격 성능이 좋더라고요. 윙 스타일로 쓰긴 어려운 픽이지만 윙 공미 느낌으로 안쪽에서 플레이한다면 꽤나 좋게 쓸 수 있는 픽인 것 같아서 한 자리 넣어봤으니 고민해보셔요. 투톱은 레테기와 드케텔라르입니다. 레테기는 웬만하면 평이 좋긴 하거든요. 양발에 피지컬까지 갖춘 타겟터라서요. 레테기를 원톱으로 쓰고 드케텔라르를 공미로 두는 것도 괜찮고요. 확실한 건 타겟터로 쓰기에는 꽤나 재밌는 선수라고 봐요. 짝으로 드케텔라르도 이젠 성능 픽이죠. 계속 굴리트랑 비교가 되는 선수고요. 슛 능력만 조금 더 좋았더라면 정말 굴리트라고 볼 수 있겠더라고요. 나름 만능형으로 쓸 수 있으니까 무조건 한 자리 넣어보시면 좋겠어요. 완성된 스쿼드고요. 멈춰서 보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듬직이 구독하면 절대 후회 안 한다고요.